자, 옆에 친구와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보고 싶었습니다. 자, 우리 소년부의 공통 인사죠. 함께 따라서 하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예배의 승리자가 인생의 승리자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배의 승리자가 인생의 승리자. 또 한 번 인사하실 때 오늘도 예배의 승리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님 받았습니까? 우리 아멘, 아멘으로 화답해 봅시다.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성령 받았습니까? 일단 전도사님이 강요해서 아멘은 하긴 했는데 살짝 마음이 흔들리는 친구가 있을 거야. 도대체 성령님이 누구신가? 성령이란 건 뭔가? 여러분, 이번 여름에 성령님이 누구신지 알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번에 수련회 가면 베드로에 대한 인물을 배울 거예요. 베드로. 여러분, 베드로는 딱 두 시기로 나눠요. 한번 따라서 볼까? 성령 받기 전, 성령 받은 후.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로 살았던 베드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았을 때 성령 받았을까 못 받았을까?
못 받았어.
못 받았어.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을 따라가긴 하지만 성령 받기 전에 베드로는요 어떤 삶을 살았냐? 예수님 어느 날 얘기하셨어요. 야, 너네들 나 버리고 다 도망갈 거야. 그때 베드로가 용감하게 예수님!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 남들은 다 나를 버려도, 아니, 남들은 다 예수님을 버려도 저는 예수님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수님만 따라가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예수님 잡히시니까 베드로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도망갔어요. 여러분, 이게 왜 이런 일이냐? 이게 여러분 성령 받기 전에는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성가대를 하고 찬양하고 교사하고 헌신하고 열심히 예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거는 누구 힘으로 사는 거냐면 우리의 힘과 결단으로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렇게 살면요 되게 힘든 게 뭐냐면 쓰러질 때도 있어요. 어느 날 교회 가기 힘들 때도 있고요. 어느 날 설교가 안 들릴 때도 있어요. 이거 다 왜 그러냐? 우리 힘대로 살아서 그래요. 근데 여러분 성령이 기름 부어주시면, 할렐루야! 성령이 기름 부으시면 그때부터는 힘들게 예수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 믿는 게 되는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살아야 돼, 살아야지 이게 아니라 그냥 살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거를 이번 여름 캠프 때 여러분들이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 한 단어를 오늘 좀 가르쳐주고 싶습니다. 따라서 봅시다. 성령의 기름 부음. 다시 한번요. 성령의 기름 부음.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음이 뭐라고 저에게 물으신다면 저는 아주 한마디로 간편하게 이렇게 정의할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해볼까? 쉽고 쑥쑥 자라나는 영적인 성장. 여러분, 기름 부음 받으면 사람이 달라집니다. 할렐루야. 기름 부음을 받으면 가난이 끊어집니다. 할렐루야. 기름 부음을 받으면 죄의 쇠사슬이 풀립니다. 할렐루야. 전도사님 얘기가 아니라 성경에 써있는 얘기예요. 여러분, 성령을 받기 전에는 내가 죄를 끊어야지, 내가 병과 싸워야지, 열심히 싸우고 열심히 죄와 싸울 때 있지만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패할 때도 있어요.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마가에서 120명이 오순절 다락방에서 열심히 열심히 기도할 때 성령이 불 같은 것이 머리에 임하더니, 할렐루야. 베드로가 성령을 경험하고 나서 기름 부으심을 받고 나서 베드로의 삶이 달라졌어요. 여러분, 놀라운 거 뭐냐면 이 베드로가 그동안 쌓여 있었던 성경의 지식이 구슬처럼 꿰어지더니 이 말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졌어요. 여러분, 베드로와 같이 이번 여름에 성령의 기름 부음 받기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성령의 기름 부음 받는 두 가지 중요한 원리를 알려줄 거예요. 두 가지 원리. 오늘 이 두 가지 원리를 이야기하고 여러분들과 노래 한 곡을 배우고 이 설교를 마치려고요. 자, 성령의 기름 부음 받기 원하는 친구들만 아멘 해봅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번에 여름에 성령의 기름 부음 받으려면 두 가지 얘기하겠는데, 첫 번째, 성령의 기름 부음은 은혜 받는 사람과 뭉쳐있을 때 강해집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열심히 열심히 노는 것도 중요해요. 친구들과 재밌게 놀 때 중요하지만 내가 정말 은혜 받고 싶다면 그때는 내 옆에 은혜 받을 만한 사람들, 은혜를 갈망하는 사람들, 예배 열심히 드리는 사람들 옆에서 예배 드리셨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기름 부음은 분위기와 흘러가는 게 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강한 사람들 옆에 이렇게 가서 예배 드리면 그 사람도 성령의 기름 부음 안에 적셔 들어가요. 여러분, 그래서 이 옆에 친구가 누구 있는지 제일 중요해요. 제일 중요해요. 옆에 친구에게 이렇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성령의 기름 부음 꼭 받자. 시작. 여러분, 우리 맨날 노래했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신랑으로 오실 때 기름이 없는 처녀들은 어떻게 됐죠?
그 잔치에 들어갔나요? 못 들어갔나요? 못 들어갔어요. 여러분, 이 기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이 여러분 주변에 기도 열심히 하고 영적인 분위기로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들 옆에서 기도하고 찬양할 때 기름 부음이 여러분들 가운데 같이 번져나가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이제 기도가 시작되면, 캠프 때 기도가 시작되면 전도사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 사역을 하러 돌아다닐 텐데, 혹시 여러분들 중에 나는 하나님 더 강하게 만나고 싶어요. 난 요번에 방언 받고 싶어요. 나는 요번에 성령님을 더 알기 원해요. 하나님 더 알기 원해 하는 친구들은 그냥 강대상 위로 올라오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소년부, 우리 5학년 친구들은 모르지만 소년부 여태까지 예배 전통은 예배 드리기 전에 예배실 앞에서 맨 앞에 앉으려고 기다리고 있어. 아멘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갈망하는 수준이 이런 수준이란 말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갈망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세요. 그래서 여러분, 기름 붓는 곳에 기름 붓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두 번째 중요한 원리는 뭐냐면, 한번 따라서 볼까? 두 글자인데 회개. 다시 한번 회개. 올 여름 여러분 좀 변화되고 새로운 삶을 살고 싶다면 두 가지 기억하세요. 기름 부음을 받아야 되는데 기름 부음은 사람과 함께 해야 되고, 기름 부음을 받기 위해 회개가 중요해요. 여러분, 여기 마이크가 있어요. 이 마이크를 기름으로 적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 그냥 부으면 기름은 다 흘러가요. 여러분들이 죄를 회개하지 않고 성령님 기름 부어주세요, 성령님 만나고 싶어요 기도해도 하나님이 여름 캠프에 가면 찬양 가운데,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기름 부으셔도 기름 부음이 다 비껴나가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로 세상에 나가면 은혜 받고도 다음 주일날 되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경험 있죠? 캠프 가서 손 들고 찬양하고 눈물 흘리고 결단하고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했는데 일주일 만에 다 꺾이는 거야. 죄악에 넘어지고 옛날 분노와 혈기가 올라오고 엄마가 뚜껑 열리게 하면 온 막, 여러분, 이런 삶이 왜 다시 돌아가느냐? 여러분 안에 죄의 쓴뿌리가 뽑혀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여러분, 죄가 하나님도 죽인 거 아셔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죄 덩어리냐면 우리가 쓰레기고 고칠 수 없는 죄로 가득 찼기 때문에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신 그분이 죽어야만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성령님이 강하게 임하시는 사람들을 보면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번 여름에 여러분 회개의 영 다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면서 또 남들에게 얘기하지 못했던 여러분들의 은밀한 죄들, 여러분들이 이번 남은 5일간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라고 전도사님이 20일 다이어리 잘 하고 있나요?
하고 있는 친구들 계속 잘하시기 바랍니다. 안 하고 있는 친구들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회개 기도하면 하나님이 큰 은혜 부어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전도사님이 캠프 가기 전에 여러분들과 짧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름 붓기 원하시는데 여러분 두 개를 나눴어요. 첫 번째, 기름 부음이 있는 사람들 옆에서 같이 예배드려라. 기억하시고, 두 번째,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 좀 가능한 한 회개를 좀 많이 하세요. 여러분 하실 수 있죠? 회개 기도를 좀 많이 해서 이번 집회에 성령의 기름 부어서 저는 좀 이번에 기대가 돼요. 아까 여기 찬양하는데 찬양부터 기대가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전도사님의 영적인 감각을 좀 믿어줘요. 요번 캠프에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할렐루야! 찬양 때부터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캠프 가서 하나님 우리에게 기름 부으셔서 완전히 좀 새롭게 변화되는 점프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점프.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전도사님과 오늘 노래 하나 배우고 말씀을 마칠 건데 여러분 주보 뒷면을 다 보세요. 주보 뒷면을 다 펴보세요. 주보 없는 친구들은 알려주시고요. 자, 주보 뒷면을 보면 여러분들이 성경에 대해서 우리가 매번 성경학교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배우고 있는데 여러분 성경과 5대 제국 외우자 그 칸 보이죠? 네. 우리 성경과 5대 제국, 5대 제국 큰 글씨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이거 다 기억나죠? 다 기억나는 줄 믿어요. 전도사님이랑 오늘 성경 목록가를 좀 같이 3번 정도 불러볼 텐데 여러분 한번 같이 여러분 주보에 있는 걸 보면서 여기 앞에 영상과 노래를 잘 들으면서 이 노래를 한번 같이 익혀봅시다. 여러분 이거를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 플레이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 저 잠깐 보세요. 이거 배우기 전에 여러분 베드로가 성령을 받자마자 뭔 일이 일어나냐면 나중에 성경을 이렇게 딱 받자마자 이 베드로가 성전에 가서 설교를 해요. 근데 사람들이 엄청 놀란 게 뭐냐면 한번 따라서 볼까? 무식한 사람이 말을 왜 이렇게 잘해? 성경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저 베드로 배우지 못한 범인이 어떻게 저렇게 말을 잘해? 그래가지고 막 베드로가 설교하는데 3,000명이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거야. 3,000명 여러분. 여러분 학교에 전교생이 몇 명이에요? 여러분 한 5개 학교의 아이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온 거야. 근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갑자기 성령을 받으니까 베드로가 확 바뀐 게 아니라 베드로는 어렸을 때부터 성경에 대해서 들었어요. 근데 이게 성령을 받으니까 폭발하는 거야. 전도사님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노래를 배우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폭파하기 전에 사전 지식을 좀 쌓기 원해요. 할렐루야. 자, 우리 한번 노래 한번 들어봅시다. 틀어주세요.
자, 여기 앞에 보면서 우리 같이 불러보면서 외워봅시다. 셋, 넷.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여기까지 틀어주세요. 멈춰주시고. 자, 우리 친구들 이거 봤죠? 두 번 더 들을 거예요. 두 번. 근데 여러분이 이것만 보면 눈만 깜빡깜빡하게 돼요. 여러분 이걸 보고 귀로 들으면서 한번 같이 외워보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듣겠습니다. 처음부터 들을 거예요. 처음부터. 우리 친구들 다 주보 준비하시고. 자, 1, 2, 3. 아직 아니야, 아직이야. 창세기부터 셋, 넷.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에스라, 다니엘, 미가, 자, 여기까지 끊어주시고. 자, 전도사님이 1분 드릴게요. 1분. 혹시 전도사님이 나눠주는 요 성경 목록과 구약 중에, 자, 잘 들어보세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하고 이렇게 끝나죠. 믿지? 네 줄마다 네 줄마다 끝나요. 네 줄마다. 이해되시죠? 창세기부터 열왕기 상하까지 한 단락이고, 에스라부터 예레미야 애가까지 한 단락이고, 다니엘부터 학개까지 한 단락이에요. 전도사님 1분 줄 테니까 이 네 단락 중에 이 세 개 중에 세 문단 중에 한 문단이라도 외울 수 있는 친구들 선착순 5명만 뽑아서 전도사님이 과자를 줄 거예요. 자, 1분 후에, 1분 후에. 자, 음악 틀어주시고요. 1분 후에 하나 틀어주세요. 자, 이 음악 끝나면 선착순으로 모실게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대상 에스라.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냐 요나 미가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네. 자, 이 넷 중에 하나라도 외울 수 있는 친구들은 나오세요. 네. 전사님 기준으로 여기 앞에 창세기부터 열왕기 상하 에스라부터 예레미야 애가 다니엘 학개까지 다 앞에 네 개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자, 다 창세기부터죠? 창세기, 출애굽기 이거죠? 우리 다 한번 이쪽으로 조금만 와주세요. 자, 근데 이거 오늘 처음 사줬는데 이렇게 외우는 것도 신기해. 자, 앞에 봐주시고 앞에 이쪽으로 좀 들어와주세요. 들어주세요. 자, 우리 이 친구들 한꺼번에 부를 텐데 잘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자, 노래로 하는 게 편해. 말할래? 그러면 시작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이렇게 하면 돼요. 큰 소리로. 자, 준비하시고 시작. 우와, 여러분 보셨어요? 그러면 야, 근데 기가 막히다. 뒤에 친구들은 2단락 이상 지금 외웠거든? 그러니까 이거 하나씩 갖고 앞에 친구들도 줄게. 근데 앞에 친구들도 야, 우리 다시 한번 좀 박수해 주시겠어요? 아니, 어떻게 외웠지? 자, 여러분 성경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 뜨거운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네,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계속 이번 달 내내 우리 성경 목록 한번 외워봅시다. 자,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설교 마치겠습니다. 자, 눈 감고 우리 은혜를 사모하는 친구들 눈 감고 하나님, 우리 친구들 이번 여름에 성령님으로 기름 부어지길 원합니다. 기도로 준비해서 이번 여름 수련회 때 하나님이 부으시는 기름 부음 안에 들어갈 때 우리 안에 질병도 떠나가고 우리 안에 죄악도 떠나가고 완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꾸시는 새로운 역사를 경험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이번 여름에 준비한 예비된 은혜를 풍성하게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기름 부음이 있을 때 수련회에 미처 참석하지 못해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는 친구들일지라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줄 믿으며 성령께서 부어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